꼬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꼬예유 한예찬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 마인크래프트의 아무것도 안 보이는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미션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 건데, 이 미션 컨텐츠 같은 경우는 마인크래프트의 그냥 기본적인 저희의 미션, 지옥 가기 뭐 이런 미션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 마인크래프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일단 제가 지금 모니터가 두 개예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모니터 두 개로 컴퓨터를 하고 있는데, 하나는 그냥 그 제가 이 게임 모니터로 쓰고 있고, 하나는 오른쪽에 녹화를 할 때 그 녹화용 모니터를 쓰고 있는데, 이게 이상하게 지금 제 모니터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바로 앞에 조차 이거조차 안 보이는데, 모니터용 모니터에는, 아 모니터용 모니터 이 뭔 소리야. 어 녹화용 모니터에는 지금 제가 녹화 화면을 보고 있는데 보여요. 약간 그 초록색으로 이렇게 풀들이 보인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냥 완전히 어둡게 하면 어떻게 되지? 어, 안 보인다. 아, 오케이. 자, 그럼 이 상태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저희 어, 비디오 설정이 이 밝기를 조절하는 게 아니라 어, 어떤 마인크래프트 해외 유튜버가 만든 암흑 모드를 이용해가지고 만든 컨텐츠라는 거 알아주시면서 오늘 한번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게 와 진짜 한 치 앞도 안 보여요. 이게 여러분들 지금 제가 녹화용 모니터 보고 있는데 녹화용 모니터에서도 조금 아주 조금 보이거든요. 녹화용 모니터에 지금. 자, 일단 평화로운 모드로 지옥포탈 열기 미션을 한번 깨보도록 할 건데, 여러분들 오늘은 저 혼자니까 어, 미션의 강도를 조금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제가 어, 사람들이랑 같이 있을 때 다시 한번 미션 컨텐츠를 할 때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 하드코어 난이도 미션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늘은 맛보기 어, peaceful 모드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나무, 지금 여기 나무 보이는 거 살짝 해주고, 나무 맞지 이거? 어, 나무다. 이게 지금 내가 나무를 캐는 건지 나뭇잎을 캐는 건지 흙을 캐는 건지 알 수가 없어. 안 보이니까. 오케이. 자, 나무 다섯 개 캤고요. 이제 여기서 똑같이 늘 항상 야생하듯이, 자, 나무 여기 만들어주고, 이거 나 이거 이거 작업대인가? 어? 어? 잠 이거 작업대가 아닌데? 내, 내 작업대 어디 갔어? 어? 내, 내, 내 작업대. 어, 이거다 이거다. 자, 내 작업대 캐주고요. 오케이. 아, 안 보여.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야, 곡괭이 어떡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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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떨어진 거구나. 어, 아, 여기 약간 우물 같은 데 떨어졌네요. 자, 나 왜 안 올라가죠? 자, 여기서 이제 동굴을 찾아야 되는데, 동굴을 그래서 내가 찾을 수가 있을까? 동굴이 안 찾아질 것 같은데. 자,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어, 어, 떨어졌다. 잠깐만, Y좌표. 이거 좌표를 봐야 돼. 자, 지금 오십이죠? 너, 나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나 안 보여. 오, 돌이야. 자, 여기 뭔가 동굴 같은, 동굴인지 그냥 구덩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뭔가를 발견을 했고요. 돌곡괭이, 돌곡괭이 만들고, 아, 이게 작업대구나. 어, 일단 밑으로 한번 캐보도록 할게요. Y좌표 십일까지 내려가면은 용암이 있는 지대가 있거든? 그 용암이 있는 지대를 찾아야 돼. 자, 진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동굴을 발견을 한 것 같은데, 자, 지금 일단 제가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움직이고 있고요. 아주 지금 제가 녹화용 화면에 보인다 그랬잖아요. 어? 어? Y좌표 어디야?
십이. 빛이 보인다. 잠깐만, 빛이 보여. 잠시만, 근데 이거 왜 안 올라가죠? 어, 막고 있구나. 아니, 제가 지금 이게 녹화용 그, 화, 그 모니터에는 조금 보이거든요? 오케이, 빛이 보이죠? 아, 용암 있네. 아, 오케이. 아, 아, 잠깐만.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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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난 왜, 왜, 왜? 어, 뭐야? 이거 뭐, 뭐, 이거 용암이야, 이거? 아, 이게 용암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여러분들 철을 여섯 개를 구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철이 뭐고 돌이 뭔지 안 보이기 때문에 네, 길을, 길을 개척해내는 수밖에 없어. 이 용암에서 비춰지는 이, 이거, 어, 이 빛이 지금 보이거든요? 이거 용암인가? 이거 용암이지. 어, 이거 용암이다. 이거 용암이다. 이거 용암이고. 지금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일 텐데 여기 이거 뭔가 철 같거든요? 아, 철이 남았다. 지금, 지금 제가 녹화용 모니터 화면을 보고 있는데 여기 살짝 보여요. 아, 이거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예 안 보일 것 같으니까 이거 내가 밝기를 조금, 조금 올리겠습니다. 조금. 아, 이제 보이네. 와, 여러분들 이거 진짜 이거 어두움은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여러분들 보는데도 힘들고, 어, 그냥 이거 밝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야 좀 보이네. 어, 진짜 너무 어려웠어. 너무 어려웠어. 아이템 이렇게 잘 보이는구나. 저기서 이제 화로로 석탄. 석탄이 필요한데? 자, 석탄은 또 어떻게 구하냐, 여기서? 분명히 근처에 석탄이 있을 거야, 그죠? 단지 내 눈에 안 보일 뿐. 어? 석탄인가? 아, 잠깐만. 아, 청금석이네? 아, 잠깐만, 석탄이 아니었네, 이게? 석탄님, 안 보이지 말고 빨리 나와주세요. 아, 빨리 나오라고. 이거 안 보이니까 너무 답답하다. 아니, 그냥 이, 이 동, 여기 동굴에 석탄이 없는 거였나? 자, 지금 다른 동굴 올라간 여기서 석탄을 발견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똑같은 검정색이라서 안 보이는 건가? 어두워서? 어, 아니, 잠깐만. 아, 여기 내가 들어온 동굴이구나. 아, 내가 여기로 들어왔어. 아, 아, 내가 여기로 들어왔네. 그러다가 여기로 떨어진 거고. 아, 이거 석탄 있다. 내가 들어온 동굴조차 못 알아보고 있네, 내가. 야, 이거 밝게 해도 안 보인다. 이거 모니터 안 좋은 사람은 안 보일 것 같은데? <laughs> 자, 여기로 뛰었고, 여기다가 이제 철 넣어주고요. 지금 이게 싱글 플레이이기 때문에 드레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용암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다 구해줘야 돼요. 그 일단은 동굴 대충 위치를 좀 알아두고. 용암이 많은 용암 늪 같은 데 없나? 완전 용암이 쫙 깔려있는, 헉, 있다. 오케이, 자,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양동이 두 개로 지옥을 갈 수 있거든요. 지금 철이 제가 일곱 개가 넘으니까 양동이 두 개로 한번 미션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나 석탄 안 넣었네? 어, 뭐야, 석탄 넣으니까, 어, 잠깐만, 이러면은 이거 횃불로도 되지 않을까? 와, 보이네. 진짜 조금 보이네. 이거 어둡게 해보자. 와, 진짜 조금 보여. 진짜 조금. 와, 이걸로. 야, 진짜 이거 무슨 뭐 그 헨젤과 그레텔, 아니, 해, 그거 아니야, 뭐야, 성냥팔이 소녀 마냥 성냥 하나로 버텨야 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진짜 어려운 미션이었구나, 내가 생각해낸 게. 야, 그나마 밝게 하니까 보인다. 자, 이제 이거를 철괴를 전부 다 양동이로 바꿔주고요. 여기서 물을 퍼야 됩니다. 물. 자, 물 퍼주고 하나는 용암을 퍼주면 돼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양동이 만들어주고, 자, 여기서 하나 요, 용암을, 아, 물을 펐으니까, 자, 여기였지? 안 보니까 길이 헷갈리네. 해서 왼쪽으로 가서 밑으로 내려가면은 용암 밭이 나왔거든요. 오케이, 이 용암 밭에다가 물을 살짝만 뿌려줘야 되는데, 오케이, 살짝만 뿌려주고 용암 퍼주고 여기 여기. 오케이. 어려워. 여기 여기. 자, 또 용암 퍼주고 여기 여기. 그리고 옆에다 두고 여기 여기. 좋아요. 지금 지옥문 틀은 거의 다 돼가고 있어요. 막아주고 여기도 막아주고 용암 퍼서 오케이. 자, 완성됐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여기 틀은 완성이 됐고, 자갈 자갈 여태까지 못 본 것 같은데? 잠시만. 이거 이제 이거 쭉 누르고 있으면은 돌은 두두두두둑 소리가 들리고 자갈은 바사락바삭 소리가 들리지 않나? 자, 자갈이 보여야 되는데 자갈. 어, 어 이거 자갈이다. 아, 오케이. 자, 자, 좋아요. 이게 캘 때 그 소리로 어 자갈인지 돌인지 알 수 있어. 자, 이걸로 이제 조약돌을 만들어서, 조약돌이 아니죠, 부싯돌. 어 부싯돌을 만들어서 부싯돌이랑 철개 합쳐서 라이터 만들어 주고요. 한번 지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맛보기 미션 여러분들 그냥 혼자서 하는 peaceful 미션은 클리어를 했고요. 이제 지옥 가서 지옥도 이렇게 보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아니네. 여긴가? 아, 여기가 아니네. 여긴가? 그러네. <laughs> 자, 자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지옥에 도착을 했는데, 와, 야, 잠깐만. 지옥은 이렇게 하면은, 야, 이거 지옥은 어두우나 밝으나 상관없이 그냥 안개가 엄청 껴있는데, 안개가? 아, 근데 확실히 안 보이긴 한다. 한치 앞에 안 보이네, 지옥도. 진짜 지옥이네. 야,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지옥에 도착을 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지옥도 진짜 안개 때문에 한치 앞이 안 보이는. 참고로 여러분들 비디오 설정에 렌더 거리가 자동으로 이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이로. 야, 잠시만. 아, 이거 청크를 십육으로 해도 이렇게 보이다가 모드가 자동으로 이로 바꿔버리네. 아, 이게 모드 때문에 청크를 바꿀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제 모드가 이 밝기는 마음대로 바꿀 수 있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해외 유튜버가 만든 모드, 예, 모드로 한번 미션 컨텐츠를 진행을 해봤는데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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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난이도였습니다. 참고로 이거 제가 난이도를 만약 이지 모드로 하고 미션을 깨려고 했었으면 절대 못 깼을 것 같고요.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